양파는 여러 가지 건강상의 효능이 있습니다. 주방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재료 중 하나이며 다른 조리법의 기초로 사용되며 음식 맛을 풍부하게 하는 식재료입니다. 맛있고 높은 영양 가치가 있으며 전반적인 건강을 좋게 합니다. 그럼 양파의 효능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1. 항암 효과. 양파의 특유 매운맛 내는 알리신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알리신은 체내에 암세포가 생성되는 것을 억제하며 암세포 활동을 방해하는 성분입니다. 이와 같이 양파즙을 섭취하면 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때문에 양파를 대표적인 항암채소라 부르고 있습니다. 2. 기억력 증대. 양파에는 비슬케톤이라 하는 천연류의 프로게스테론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대뇌 신호통로를 자극할 수 있어 장기 기억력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서울대 의대 약리학과 서유원 교수는 양파는 뇌 건강에도 도움이 돼 집중력 강화와 치매 예방에 좋은 것으로 보인다라고 소개한 바 있습니다. 또한 비만, 고혈압, 고지혈증과 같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3. 혈관 건강. 현대인은 서구화된 고칼로리 음식을 섭취함으로써 비만에 쉽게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비만은 혈관 건강을 악화시키는 요인입니다. 때문에 비만을 앓고 있는 분들은 양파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은 체내에 존재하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기능을 합니다. 4. 변비 해소. 양파에는 눈과 코에 자극을 주는 EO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 성분은 단백질과 세균 등에 결합해서 유화수소를 만들고 이것이 장관에 작용하여 변이 잘 통과되도록 하는 작용을 합니다. 또한 양파에 당근, 호박을 섞어 먹으면 더욱 변비에 좋다고 합니다. 5. 통증 완화. 신선한 양파 주스는 곤충에 물린 후 통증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강력한 항염증 작용 때문에 꿀벌에 쏘였을 경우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6. 뼈 건강. 양파는 칼슘 함량이 높아 튼튼한 뼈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유황 성분이 풍부해 결합 조직을 건강하고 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령자의 뼈 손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7. 당뇨 예방. 국민병이 되어버린 당뇨병 예방입니다. 당뇨병 무서운 이유가 바로 합병증 때문입니다. 한번 걸리게 되면 완치가 어렵기 때문에 평생 동안 고생하는 질병이기도 합니다. 양파는 당뇨병 완화 효과가 뛰어난 이유는 양파의 매운맛을 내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효과를 가져오며 혈관에 혈전이 생기는 걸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8. 불면증 개선. 양파즙에는 알리신 성분이 풍부합니다. 알리신은 신경 안정에 좋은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불면증 있는 분들이 자기 전에 섭취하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9. 숙취 해소. 양파는 술 마시기 전에 먹으면 술에 잘 취하지 않으며 술 마신 다음 날 숙취로 인한 두통을 줄여줍니다. 또한 토할 것 같은 증세를 느낄 때 양파를 섭취하면 속을 가라앉혀주기도 합니다. 글루타티온 성분에 가까운 시스틴 유도제가 해독작용, 지방간 예방, 산화 방지, 과산화 지질 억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10. 식중독 예방. 양파에는 살모넬라균, 대장균 등을 죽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육류, 생선 등 구이류, 소시지 등 식육과 공품육 등을 섭취할 때 양파, 마늘, 상추, 샐러리 등 채소와 같이 먹게 되면 벤조피렌의 체내 독성을 없애줍니다. 또한 중세시대 흑사병이 휩쓸고 간 유럽에서는 양파와 마늘의 톡 쏘는 성분인 알리신이 항균작용을 해 피해를 줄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상으로 양파의 효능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